기도는 왜 해야 되는가? 예수님께서 정말 그 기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보면 그 제자들이 기도를 포기하지 않게 하시려고 과부의 비유를 들어서까지 말씀하시죠. 또 어떤 마을에 아주 하나님을 어, 믿지도 않고 또 무시하고 백성들을 아래로 내려보는 그런 한 재판장이 있었고, 그 마을에 과부 한 명이 살고 있었어요. 근데 과부가 너무나 억울한 일을 당한 거야. 그래서 그 재판장을 찾아가서 그 자기 소원을 좀 풀어달라고 얘기를 해도 뭐 재판장이 그 딱 처지를 보니까 돈도 없어 보이고 나이 든 과부니 뭐 그 재판을 해줘봐야, 그 손을 들어줘봐야 아무 꼬물도 안 떨어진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돌려보낸 거야. 그런데 과부는 너무 억울하니까 자기 그 억울함을 풀어줄 사람은 아무리 찾아봐도 이 재판장, 그런 나름 재판장이라고 하는 법의 지팡이라고 얘기하는 재판장밖에 없어서 그 사람들 찾아갔는데 뭐 만날 수가 없으니까, 만나주지 않으니까. 근데 포기지 않고 밤이면 밤마다, 낮이면 낮마다 그 사람 가는 곳마다 잠자면 그 잠 창문 안에 가서 내 손을 들어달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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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임없이 그냥 밤이면 밤 찾아오니까 이 과부 그 재판장이 정말 내가 너무 귀찮아서 너무 귀찮아서 어 손을 안 들어주면 계속 와서 나를 이렇게 괴롭힐 거 아니냐. 그러니까 당신이 너무 나를 귀찮게 해서 어, 소원을 들어주겠다라고 하는 예제가 이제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 예수님이 말씀하면서 제자들에게 포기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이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이렇게 기도를 포기하지 말아야 되느냐는 거죠. 왜 기도를 포기하지 말아야 될까 하냐면, 예수님이 처음에 첫 기적을 보이신 것이 바로 가나안의 혼인잔치라는 것은 우리가 누구나 다 알고 있죠. 그래서 그 혼인잔치를 주관하는 그 사람이, 혼인잔치장이 어 지금 벌써 포도주가 다 떨어졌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그 얘기를 듣고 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한테 여기 포도주에 포도주가 이 잔치집에 다 떨어졌다. 이제 열두 시밖에 안 됐는데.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 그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냐. 나보러 어쩌란 말이냐. 아직 내 때가 되지 않았다. 근데 그렇게 얘기했는데 불구하고 이제 예수님은 그 하인들에게 예수님이 무슨 일을 시키든지 그대로 하라는 말을 전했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어, 그 하인들에게 저기 있는 빈 항아리가 있으니까 거기에다가 물을 갖다 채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나중에 예수님이 그 채운 물을 이제 떠서 하인들에게, 손님들에게 나눠줘라 했더니 나중에 그 물이 하인들이 갖고 가는 중에 포도주 변해서 아주 정말 최상의 포도주로 어, 나왔다는 얘기를 하면서 그 잔치가 아주 흥기, 흥, 아주 흥겨운 잔치로 끝날 수 있었는데, 여기까지 우리가 다 모두 아는 사실이잖아요. 그런데 기도는 마치 빈 항아리에 물을 채우는 것 같은 거예요. 예수님이 물이 변하여 포도주로 만드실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인들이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서 빈 항아리에 물을 채웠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물을 채우지 않았다면 예수님은 그 물이 없기 때문에 포도주로 만들 수 없었겠죠. 다시 말하자면 기도는 빈 물 항아리에 물을 채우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빈 항아리에 작은 항아리면 작은 항아리, 큰 항아리면 큰 항아리, 중간 항아리면 중간 항아리에 우리가 멈추지 않고 기도를 할 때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멈추지 않는 기도를 보시고 그 물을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기적을 일으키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를 하지 않으면 빈 항아리에 물을 채울 수가 없잖아. 물을 채울 수 않으면 예수님이 물을 변해서 포도주를 만들 수가 없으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물 항아리는, 빈 항아리는 사람이 이 세상에 태어날 때 누구나 다 갖게끔 만들게 하셨어요. 그리고 작은 항아리에 물을 채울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금방 채워주겠죠. 큰 항아리에 물을 채우려면 더 많은 시간이 기다리죠. 그렇죠. 작은 문제들은 일찍 응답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큰 문제들은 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빈 항아리에 물을 채워야만 예수님이 그 항아리에 채운 물을 통해서 모도주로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빈 물항아리에 물을 채우듯이 우리 기도를 통해서 기도의 물을 채울 때에 예수님이 그 기도를 받아서 포도주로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둘째는 우리가 왜 기도해야 되느냐? 엘리사의 사환 중에 한 명이 있었어요. 엘리사 선지자가 뭐 어, 많은 기적들을 펼쳤었습니까? 그러다 보니 그 얘기를 듣고 많은 문하생들이 모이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 한 명 문하생 중에 어느 날 그 문하생의 갑자기 죽고 말았어. 젊은 나이인데. 근데 그 집에는 두 아들이 있고 또 와이프 혼자 되니까 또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서 사역을 한다고 집안을 돌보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와이프가 두 아이들을 키워야 되고 먹여야 되다 보니까 많은 돈은 아니었지만 여기저기에서 빚도 좀 지게 되고 돈을 좀 꾸게 됐어요. 그런데 자기 남편이 죽었다라는 소식을 듣자 세상에 돈을 예를 들면 천 원 빌렸는데 오천 원 빌렸다고 거짓말하고, 왜? 남편 죽었으니까 모르잖아.
네.
그렇죠? 그리고 또 남편이 너 거기 가기 전에 나한테 돈을 이렇게 빌렸어. 그리고 돈을 빌리지도 않았는데 또 더 많은 돈을 빌려갔다라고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와서 심지어는 이 여자가 혼자 있는 것만 알고서 너 빚을 갚을 능력이 안 되니까 내 아이들 두 명을 내가 종으로 데려가겠다 라고까지 집에 와서 행패를 부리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자 이 여인이 그 엘리사 선지자에게 찾아옵니다. 울면서, 아유 선생이시여, 선생이시여, 주이시여, 어, 나는 어찌 어떻게 합니까? 내 남편이 선생님 따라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따라가서 일을 했는데 이제 남은 것이라고는 빚밖에 없고 더군다나 우리의 두 아들을 잡아간다고 종으로 잡아간다고 하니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라고 얘기했더니 엘리사 선지자가 그 부인 과부에게 얘기를 하죠. 그럼 너희 집에 지금 남은 것이 무엇이 있느냐? 아무것도 없습니다. 빚만 지고 살다 보니까 저희가 갖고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단 하나 그저 작은 기름, 기름병에 기름이 하나 들어있는 게 전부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 엘리사 선지자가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제 집으로 돌아가서 내 집에 있는 기름을 다 모아놓고 그 기름병에 있는 기름을 그 그릇들에 다 부어라. 그런데 조용히 문을 다 닫고 기름을 이렇게 부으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 여인은 무슨 영문인지도 모른 채 그냥 집안에 있는 빈 그릇들을 다 긁어 모았어요. 거기에는 뭐, 뭐 조그만 컵도 있을 것이고 밥그릇도 있을 것이고 또 국그릇도 있겠죠. 또 넓은 냄비도 있었을 것이고 뭔가 다양한 종류들의 그릇을 갖고 나왔죠. 그래서 엘리사 선지자의 말대로 자기 기름병에 남아있던 그 기름들을 그 병에 붓기 시작했어요. 한 병, 한 그릇, 두 그릇, 이 컵, 저 컵, 이 냄비, 저 냄비에 붓는데 그래도 기름이 떨어지질 않는 거야. 그 기름에서 계속 기름이 나와서 이제는 자기 아들한테 야, 빈 그릇 있어 없어 있어 없어, 엄마 다 갖고 나와서 이제 더 이상 기름이 없어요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름을 다 붓고 나서 이제 엘리사 선지자에 갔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주의시여 주의시여, 이제 우리 있는 기름에 기름을 다 부었습니다. 그럼 더 이상 빈 그릇 없느냐? 네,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기름을 갖다 팔아서 너희 먹고 사는 생활비, 애들 교육비 하는 교육비를 써라 하니까 기름에 기름이 싹 멈췄어요. 자, 이것은 무슨 말이냐? 그 과부, 즉 문하생의 부인이 자녀들하고 기름을 부을 때 집안에 있는 모든 빈 그릇들을 다 갖고 나왔죠. 컵도 있었을 것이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밥그릇, 국그릇, 냄비, 뭐 어떻게 양동이, 뭐 큰 대접도 다 갖고 나왔잖아요. 그때 거기에 기름을 부으니까 기름이 모두 다 채워졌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기도를 왜 해야 되냐면 기도는 어떤 문제든지 주님께로 갖고 나오면 다 해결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컵은 컵에 또 기름을 부으면 컵이 다 꽉 찼죠. 밥그릇은 밥그릇에 기름을 부으면 다 찼습니다. 국그릇 모양도 저마다 다르고 높이도 다르고 넓이도 다르고 깊이도 다릅니다. 그러나 어떠한 그릇이든지 그 기름 앞으로 나와서 기름을 붓기만 하면 그 기름이 그릇에, 빈 그릇에 꽉 찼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자면 우리가 어떤 문제든지 나의 재물의 문제든지 나의 직장의 문제든지 사업의 문제든지 건강의 문제든지 취업의 문제든지 남편의 문제든지 자녀의 문제든지 아내의 문제든지 집안의 문제든지 뭐 어떤 문제든지 주님께로 가까워 나와서 기도하기만 하면 그 부인이 기름을 부어서 그 기름이 꽉 찼던 것처럼 우리 문제들도 해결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포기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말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과부의 과부의 그 이야기를 하면서 너희들이 항상 기도하면서 애를 써야 되는데 절대로 기도를 포기하지 마라. 왜냐하면 기도를 포기하면 우리가 내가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는 기적을 일으킬 수 없고, 네가 그 기도를 통해서 문제를 나에게로 가져오지 않으면 내가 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 또 세 번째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다가 초대교회 때 감옥에 갇혔죠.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초대교회 때 성도들이, 초대교회 교회 초대교회와 성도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기도하자 베드로의 쇠사슬이 다 풀리고 감옥문이 열려서 자유로운 몸이 되어 맡겨진 사명을 다 감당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이유는 빈 항아리에 물을 채워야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고, 어떠한 문제도 주님께 갖고 나오기만 하면 응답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이고, 세 번째로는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이유는 바로 엘리사 선지자가 하나님께 기도하자 이제 이스라엘 땅에 유다 땅에 삼 년 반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에스, 이, 엘리야 선지자도 요단강 앞에 있는 시냇가에서 숨어서 새들이 갖다 주는 먹이를 먹고 또 양식을 먹었는데 이젠 그 시냇가도 마르게 되자 더 이상 먹을 수가 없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저기 내가 명하는 사르밧 지방에 가라. 그러면 네가 먹을 것을 주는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사르밧 지방으로 나갔어요. 그랬더니 거기서 과부 하나를 만나게 됐죠. 사르밧 과부를 만나서 나에게 좀 먹을 것을 주십시오 라고 얘기하니까 그 사르밧 과부 하는 말이, 주여 선생이시여, 저희도 너무나 먹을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먹을 것이 없어서 이제 나뭇가지 몇 가지 집어서 마지막 남은 밀가루 한 줌과 기름으로 빵을 지어 먹고 아들하고 자살하려고 합니다. 그랬더니 엘리야 선지자가 참 애석하게도 하는 말이, 그래 괜찮습니다.
당신이 할 것은 하되 내게 먼저 빵을 좀 만들어 주신 후에 그렇게 하십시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참 그런데 그 사르밧 과부가 참 대단한 것이 자기가 얼마나 힘들면 그거를 먹고 죽겠다고 얘기를 하겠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겠습니다 하고 마지막 남은 밀가루 한 줌과 기름으로 빵을 빚고 만들어서 엘리야 선지자에게 먼저 내어드립니다. 아, 그랬더니 엘리야 선지자가 말하길, 이 가뭄이 끝날 때까지 당신의 기름통에 기름이 마르지 않고 당신의 밀가루통에 밀가루가 마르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정말로 가뭄이 끝날 때까지 그 여자의 기름통에는 기름이 마르지 않고 밀가루에는 밀가루가 마르지 않아서 이제 이것을 마지막 해먹고 죽으려고 했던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가뭄이, 어려움이, 고난이 끝날 때까지 배고픔 없이 살아갔다는 얘기가 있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기도를 할 때 어떻게 되냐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더해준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기도를 멈추지 말았는데 기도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무엇이느냐? 주님 앞에 나와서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인들이 뭐 붕어 항아리에 물을 담았을 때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었겠죠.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어떤 때로는 주님 앞에 나와서 통성으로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간절히 부르짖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그 기도를, 우리 큰 문 항아리에 드는 기도를 들어주시는 놀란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며, 또 두 번째로는 어떤 때는 통성으로 기도할 때도 있지만 어떤 때는 은밀하게 은밀하게 기도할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엘리사 선지자가 여인에게 말할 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너는 집에 가서 너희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고 그래서 기름을 채우라 그랬거든요. 문을 닫으라 그랬어. 왜 그래 그러냐? 우리가 모든 문제들을 주님께 갖고 나올 때 어떤 거는 정말 목사님한테 상담하기도 어려운 거, 좀 민감한 얘기들 있잖아요. 남한테 기도할 때 남의 들을까 좀 우쭐우쭐한 얘기는, 그러면 예수님처럼 자기 혼자 골방에 가서 한적한 시간에 가서 주님께 기도하듯이 은밀하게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모든 문제들을 갖고 어떤 때는 통성으로 기도할 때도 있지만 어떤 때는 은밀하게 어떤 문제든지 갖고 나서 주님께 기도하면 우리가 빈 그릇에 나와서 그 기름에 기름을 채워줬던 것처럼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또 해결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이 하셨던 것은 바장처럼 만드신 것은 철야 기도와 새벽 기도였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불구하고 이 땅에 오셔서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하셨으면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 삶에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것은 기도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은 지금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빈 항아리, 예수님이 갖고 있는 많은 문제들을 해결해 주기를 원하시지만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서 빈 항아리에 물을 채우지 않고 우리가 문제들을 예수님께로 갖고 오지 않으니까 예수님이 권세와 능력의 기름을 통해서 문제들을 해결시켜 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을 막고 있는, 갈아먹고 있는, 풀리지 않는 문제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기도하십시오. 기도를 통해서 그 빈 항아리에 물을 채우시고 여러분은 어떤 문제든지 주님께 갖고 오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아멘.
그러면 주님께서 여러분의 항아리에 있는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실 것이며 어떤 문제든지 주님 앞으로 갖고 나오기만 하면 주님의 능력의 기름으로 그 문제들을 싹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저도 비록 카드값은 채워지지 않았지만 계속 기도할 것이며 또한 삼십오, 삼십육 원주민교회 건축비 삼천만 원을 두고 기도하고 오늘 주급을 나눠야 합니다.
아멘. 아멘.
주급을 나눠야 합니다. 한 번도 주변에 않았어. 그러나 모든 문제들을 주께 갖고 나와서 기도할 것이니 원수의 목전하면서 우리 머리에 기름을 부어 내 잔이 넘치게 하였다는 말씀처럼 우리가 기도하기만 하면 주님께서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네, 이상 인도네시아의 박만호 선교사였습니다. 응답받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아멘.